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천년초 마을의 동결 건조 줄기 분말, 그 다음에 동결 건조 열매 분말, 일반 건조 줄기 분말, 천년초 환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소개해드리기 전에 저처럼 천년초 많이 들어봤는데 뭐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대표님, 천년초가 도대체 어떤 건가요?
천년초는 손바닥 모양을 가졌다 해서 일명 손바닥 선인장이라고도 합니다. 줄기에는 야채에 가진 식이섬유 같은 게 상추보다 많이 들어있고요.
네. 오.
칼슘도 멸치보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오.
열매는 비타민씨가 월등히 많이 들어있고요.
음. 네.
천년초는 좋은 데가 너무나 많은데요.
네.
대표적으로 화장실을 규칙적으로 가고 싶은 분들, 그 다음에 포만감을 느끼고 싶은 분들, 환절기에 건강하고 싶은 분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어. 음. 제작진분들이 실험 영상을 준비했다고 해요. 분명히 곱게 건조시킨 분말인데 이걸 물에만 섞었더니 어떻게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건지 너무 신기한데요?
천년초 분말 같은 거를 드시면 그냥 물처럼 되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면 죽처럼 이렇게 돼, 한 덩어리가 돼갖고 안에 있는 부분을 같이 내려가는 거죠.
네. 네. 아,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쫙 내려가는.
예, 붙어서. 예.
아, 그러면 진짜 노폐물에는 정말 음. 효과적이겠어요.
아, 그럼요.
네. 그럼 저희가 직접 물에 타서 한번 음. 섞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을 먼저 조금 적당량 부은 다음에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어. 근데 색깔도 예뻐요, 되게. 음, 목 넘김도 되게 편하고 뭐 비릿하거나 뭐 역한 그런 것도 없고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동결건조를 했기 때문에 생으로 드시는 것과 다름이 없어요.
네. 아,
열매 분말은 저희가 이제 핑크 색깔, 예, 요것에다가 조금 더 영양소가 많게끔 한번 드셔볼래요?
색상이 너무 예뻐요. 네. 가루니까, 네. 네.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예.
음, 향도 일단 좋고, 음,
평상시 유플레맛보다 좀 어떠세요?
가루의 그 맛이 약간 느껴지는데 음. 그렇다고 텁텁하지도 않고 열매에 약간 상큼한 그 향이 같이 나면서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치약 있죠, 치약.
네. 네, 양치질.
양치질을 할 때 양치에다가 천년초 분말을 조금 이게서 양치질을 하면 입에 있는 염증 같은 데에 도움을 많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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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활용할 수 있는 방법들이 정말 많네요.
피부 미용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아.
되게 끈적이지도 않고 부드럽고 향도 괜찮은데요? 그리고 발랐을 때 색감이 예뻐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제가 한번 물티슈로 닦아볼게요. 근데 제가 지금 닦자마자 만져봤는데 오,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천년초에 보습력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코팅 작용도 해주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른 첨가물이 없다.
네. 아,
그러니까 안심하고 좀 대용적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가볍게. 그냥 물만 가지고 드실 수 있는 제품, 환.
음, 네, 네,
한 번 드실 때 열다섯 알에서 이십 알 정도.
네. 아, 열다섯 알에서 스무 알 정도.
예. 예, 물하고 같이 이렇게 드시면 되겠고요.
네. 음, 분말 제품은 다양하게 활용해서 이렇게 먹기에도 좋고, 또 환 제품은 또 그냥 물로 이제 간단하게 그냥 섭취해서 먹기에 좋네요.
좋고. 예. 우선 백 퍼센트 국내산 유기농 원료로 되어 있고요.
네. 아, 아, 네. 네.
식품은 또 유기가공식품까지 인증받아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음, 맞아요, 맞아요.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천년초 마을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천년초 마을과 함께 건강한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